예, 증인. 그 국정원장이 대통령께 주례 보고하는 거 있죠?
네.
어, 일주일에 한 번씩 합니까?
통상 그랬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지금 그 김규현 국제원, 국정원장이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육일에 퇴임한 걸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조태용 국정원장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육일에 취임을 했거든요.
네.
그러면 그 중간에 한 한 달 반, 반 정도 기간이 비는데 그 기간 동안 주례 보고는 누가 합니까?
네. 네. 어, 제가 그 기간 동안에 직무대리를 했고요. 그 기간에는 어, 주례보를 안 했습니다.
아, 안 했어요?
필요하면 그때는 국가안보실장에게 필요한 정보를 제공했습니다.
그 증인은 지금까지 그 피청구인을 총 몇 번 정도 만났습니까?
제가 기억하기로는 여섯 번입니다. 아까 뭐 길에서 보고 그런 거 말고 예, 여섯 번 정도라고 기억합니다.
아, 그런 거 말고. 예. 언제 언젠가요?
어, 제가 이, 처음으로 차장으로 취임했을 때 일 차장과 이 차장의 취임을 축하해 주시는 저녁을 한번 했던 기억이 나고요.
식사를 같이 했어요?
예.
아, 예.
어, 그 다음에 한 네 번 정도는 대통령께 독대보고는 아니고, 어, 원장님하고 같이 배석해서 보고 자리에 갔던 부분이 한 네 번 정도 되는 것 같고, 그때 안보실하고 그 북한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전문가 그룹에 저녁 식사를 한번 하는 자리가 있었으니까 저녁에 한 두 번, 보고 자리 한 네 번, 한 여섯 번으로 기억이 됩니다.
그럼 그런 자리, 그 이제 그 자리에 참석한 인원은 그렇게 많지 않은, 그러니까 제, 제 말은 대통령하고 이렇게 대화가 좀 오가는 그런 식사였나요?
거기 있는 비서실이나 안보실 관계자들도 다 같이 있는 부분이니까 크지는 않더라도, 어, 원탁 정도가 채울 정도에 있어서 인원들의 저녁 식사였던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제가 이걸 물어보는 이유가 뭐냐면, 어, 대통, 그날 도-, 대통령실에서 이제 국무회의 할 때 이제 국정원장, 조태용 국정원장이 그 자리에 있었다는 거거든요. 이제 그런데 그거를 제껴놓고, 그러니까 원장을 제끼고 지금 일 차장한테 전화를 했다는 게 조금 약간 좀 이상하고요. 그 다음에 통화 내용 자체도 굉장히, 굉장히 그 단도직입적이에요. 뭐 봤지, 비상계엄 발표하는 거 이러면서 시작했다는 거니까 증인과 대통령은 이게 서로, 서로 상대방에 대해서 상당히 어느 정도 인식하고 잘 아는 그런 사이였나요?
아, 대통령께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잘 모르겠지만 저는 그 충심으로 모셨던 것 같습니다.
어, 아니요, 아니요. 그런 거보다는 이렇게 뭐 이런 대화가 좀 뭐 전혀 뭐 초면에 이런 얘기 하기는 어렵잖아요.
어, 초면에 하면 뭐 나 대통령인데 뭐 이런 얘기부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지금 제시하는 거 잘 들어. 뭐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건 그냥 봤지. 비상계엄 발표하는 것부터 대화가 시작됐다고 하니 그 정도 얘기할 사이가 되는 거냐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뭐라고 답변 드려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날 이십삼 시 삼십 분에 이제 그 저기 정무직 회의를 하고 나서 이제 조태용 국정원장에게 들어가서 좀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그때 이제 대통령께로부터 전화 받았습니다 하고 대통령님 원장님이 미국 출장 가셨는지 아셨나 봅니다 하고 뭐 방첩사 지원하라고 하십니다. 뭐 이런 얘기 쭉 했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그때 조금 이상한 거는 어 그때 국정원장께서 뭐 놀라거나 어 뭐, 어, 그거 무슨 일이야? 어, 그거 어떻게 된 거야? 하고 좀 자세히 설명해봐. 뭐 이런 식으로 대화가 오갔나요?
어, 일체 답변이 없으시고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거기에 대해서 반응하지 않으셔서 사실 좀 당황했었습니다.
놀랐나요?
아니요, 안 놀랐습니다.
안, 그러니까 조태용 원장이 안 놀랐다는 거죠?
네.
뭐 증인은 그때 좀 어떻게 생각을 했나요? 왜 안 놀라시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증인의 생각은 어땠습니까?
뭐 마지막에 지침이나 방향을 달라고 얘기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자리에서 일어나시는 걸 보면서 아, 나하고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어, 구체적인 부분으로 얘기하고 싶어 하지 않는구나라고 느꼈고, 어, 당시에 통상 공직에 있는 사람들은 보고를 받고 지시를 했다는 부분들은 그만큼의 책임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책임을 안 지시겠다라는 부분으로 이해했습니다.
증인 말을 들어보면은 그 원장님 최소한의 지침과 방향은 주셔야죠 라고 했더니 조태용 원장이 화를 내듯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서 더 이상 대화가 어렵다고 생각했다. 이렇게 증인이 얘기를 했는데 그런 내용이 맞습니까?
네. 그렇게 기억합니다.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줄래요? 그때 상황을.
어디부터 시작할까요?
거기부터 얘기를 하죠. 방첩사를 지원하라고 합니다. 방첩사가 이재명, 한동훈을 잡으러 다닙니다. 라고 얘기한 다음부터 그 끝까지.
예. 그래서 전화를 받았다는 부분하고 방첩사를 지원한다는 내용까지는 뭐 통의, 그러니까 평이한 내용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어, 방첩사가 이재명, 한동훈을 잡으러 다닌답니다. 그러면 다소 놀라시거나 거기에 대해서 특별한 관심을 표할 거라고 제가 생각했거든요. 했는데, 어, 내일 아침에 얘기하자라는 말씀이 조금 당황스러웠고요. 저는 지금 지시를 받아서 알, 뭔가 해야 된다는 생각도 있고 또 구체적인 부분의 내용을 알고 있는데 그런 부분을 원장님하고 상의하고 싶거나 아니면 보고 드려야 하는 상황에서 뭐가 딱 막힌 느낌이 들어서 아니 저기 기본적인 부분에서 지침이나 방향을 주셔야 하는 말씀했는데 아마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어, 뭐 아침에 얘기하기로 했는데 뭐 이렇게 말이 많아 뭐 이런 식의 반응이시지 않았나 생각합니다.